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 햇살이 따뜻해서 베란다에 이렇게 나와서 또 꼭 꽃을 보면서 주절주절 하고 있습니다. 얘는 카틀레야. 꽃이 너무 예쁘죠? 제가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매달아 놨더니 아주 햇빛을 제대로 받고 있네요. 근데 너무 이뻐요. 영상에 더 안 이쁘네. 아, 너무너무 예뻐. 굉장히 꽃이 조그만 이렇게 키도 자그만 하지만 아주 이렇게 꽃 수술을 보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너무 이쁘다. 저희 베란다에 있는 국민다육이들이에요. 햇빛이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많이 초록이 됐는데 겨울에는 이제 추우니까 성장하지는 않아요. 많이 성장하지는 않아요. 성장이 멈춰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물을 먹은 상태에서 그대로 있어서 이 아이들이 아주 건들기만 하면 부러질 것 같아. 얘는 백봉, 얘는 캐시미어 철화인데 이렇게 색상이 완전히 초록이 됐죠. 초록이 돼가지고 여기는 오팔리나. 이쪽에 가면 홍매화가 제일 햇빛을 많이 보는데 이렇게 초록이 됐네요. 이렇게 초록이 되고 이제 이쪽에는 유리창에 햇빛을 좀 많이 보는 쪽에는 아무래도 조금 따뜻해서 그런지 성장이 좀 돼가고 있어요. 연봉. 이쪽에 창 가까이에 이렇게 조그마한 아이들, 이 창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저녁에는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은 신문으로 이렇게 덮어져요. 신문이 굉장히 보온성이 있어요. 이렇게 더블로즈도 튼실합니다. 얘는 블루드래곤. 이렇게 햇빛이 좀 보여주는 거 하면 또 이렇게 그늘이 지고, 저 앞에 턱이 있어 가지고 창살 그거에 턱이 있어서 이렇게 햇빛이 그늘이 지고요. 이렇게 로우, 여기도 백봉이고요. 얘는 베이비 핑커. 베이비 핑커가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계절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라일락. 이쪽에는 햇빛이 좀 많이 비치니까 좀 색감이 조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미니벨 금.
아우, 얘는 너무너무 초록하네. 여기는 팡파레, 이렇게 멘바디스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아메치스 아주 떼글떼글합니다. 얘는 온슬로도 아주 빵빵해요. 건들지를 못할 정도로 이렇게 빵빵합니다. 아이고, 여기 이쁜 꽃이 있죠? 꽃. 이게 제가 이거 선물을 받았는데 작년 요때에 하야신스 이렇게 보면 담아내기 같아요, 뿌리가. 근데 이거를 두 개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선물을 받았을 때는 꽃대가 굉장히 컸거든요. 근데 이 받아가지고 꽃을 보고 그냥 창틀 사이에다가 방치했었습니다. 여름 내내. 그런데 죽지를 안 하더라고요. 이게 양파같이 그렇게 생겼어요, 뿌리가. 향이 너무 좋아. 근데 여기다도 그냥 밑에다가 그냥 뒀는데 어느 날 보니까 꽃대가 올라와서 여기 창틀에다가 이렇게 꽃을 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펴졌어요. 아우, 세상에 어쩌 이렇게 예쁠까. 이렇게 두 개를 짱짜리기 놔야 되는데 그냥 너는 여기가 있고 얘는 이제 이쪽에 있고요. 햇빛을 제대로 받아서 그런지 아주 예뻐, 꽃이. 이제 꽃이 지면은 큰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호야가 복이 제일 많네. 햇빛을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웠죠. 밤으로는 영하 15도, 18도까지 이렇게 떨어졌고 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아서 다육이들이 빵긋빵긋 웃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